산자고는 백합과의 여러해살이풀로 학명은 Tulipa edulis입니다. 양지바른 풀밭이나 길가에서 높이 약 30cm로 자랍니다. 비늘줄기는 달걀 모양 원형으로 길이 3에서 4cm이며 비늘조각은 안쪽에 갈색 털이 빽빽이 납니다. 잎은 두 장이 밑동에서 나오고 꽃줄기는 곧게 서며 위쪽에 잎모양의 포가 3장 달립니다. 꽃은 3월 중순에서 5월 초순의 줄기 끝에서 하나 내지 세 송이가 위를 향해 피어납니다. 꽃의 지름은 4~5cm이고 흰색의 화피갈래 조각은 6개이며 뒷면에 자주색 맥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중부이남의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으며 일본, 중국 등지에 분포합니다.